선생님, 저 백지복습했어요. <clears throat> 백지복습이 뭔지 아시는 분? 이거 이런 거 아니에요, 여러분? 그런 거죠. 내가 오늘 행정학 수업 쭉 나갔잖아요. 그러면 A4 용지 하나 펼쳐놓고 이제 여러분들이 독서실 가가지고 오늘 배운 거 이렇게 적어보는 거예요. 구조 잡아보는 거예요. 근데 이렇게 배운 내용을 떠올리면서 쭉 적어보는데 처음에는 잘 안 되겠죠. 그러면 이제 이거 잘 안 되는 것 같으면 다시 교재 봤다가 다시 또 적어보고, 다시 교재 봤다가 다시 적어보고, 이렇게 해서 내가 마음에 드는 수준으로 적을 때까지 계속 적는 거예요. 백지복습이에요. 이거를 그 친구 같은 경우에는 딱 3번 했대요. 그러면은 선생님 안 까먹어요. 다 맞출 수 있어요. 어때 친구? 그게 가능할 것 같아요? 들었을 때 어때요? 방법이? 근데 저는 여러분 그 친구를 되게 존중하고 좋아하지만 이 방법을 일반적인 친구들한테 권하지 않습니다. 왜 그럴까? 너무 어려워. 이 백지복습을 할 수 있다는 거는 집중력도 되게 뛰어나야 돼요. 가령 나 같은 사람은 오늘 내가 가르친 내용에 대해서 그냥 칠판 띄워놓고 적을 수 있을 거 아니에요. 그거를 될 때까지 한다는 거 아니야. 일반적인 친구들은 백지복습하려고 하면 어떻게 돼? 머리를 막 쥐어 뜯는다고. 너무 힘들어요. 자, 근데 요점은 백지복습해서 성과는 거둔 거 맞죠? 자, 여러분들이 유튜브 영상을 보고 공부법을 수강하실 때 이렇게 이야기를 들어볼 때 유념하셔야 될 점이 있어요. 이 친구는 백지복습해서 행정학 96점 받았다. 그렇게 생각하면 단순한 거죠. 뭘 한 걸까? 진짜 중요한 얘기 할게요. 인출한 거죠. 인출. 여러분 인출이라는 표현 들어봤어요? 인출이 뭐냐면 간단하게 얘기해서 내가 오늘 배운 거 떠올려 보는 거예요. 이거는 사회과학을 전공하는 학자들에 의해서 교육학 검증된 이론이에요. 검증된 지식이야. 흑인이건 백인이건 한국인이건 모든 사람들한테 다 적용될 수 있는 법칙이에요. 점수 잘 올리기 위해서, 공부 잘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된다? 인출을 많이 하라고. 인출을 많이 하면 점수 향상이 잘 된다는 뜻이에요. 그럼 인출의 의미를 잘 알아야 되겠지. 인출은 다음부터 뭐라고 생각한다? 오늘 배운 거 떠올리는 거예요. 이거를 많이 하는 사람은 시험에 붙고, 이거를 하지 않는 사람은 시험에 떨어지는 거예요. 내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, 선생님, 저는 이론서를 좀 제 나름 막 본다고 열심히 회독하고 보긴 했는데 생각보다 점수가 잘 안 오르네요. 이런 친구가 있을 수 있어요. 회독할 때 그러면 어떻게 하면서 회독해야 돼요? 인출하면서 회독을 하라고요. 내가 아까 교재에 다양한 그림이 있다고 했었잖아요. 그 그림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책을 읽으라 이 말이에요.
그냥 책을 피상적으로 읽는 게 아니라. 그럼 여러분 요거까지만 하고 제가 정리를 할게요. 아, 인출이라는 게 너무 중요하대, 암기 과목 할 때. 그럼 제가 검증된 방법 하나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 친구 같은 경우에는 백지복습 했대요. 맞아요. 이거는 정말 검증된 방법이 맞는데 이거는 하기가 너무 힘들어. 스트레스 받고. 그래서 내가 일반적으로 권하진 않아. 그럼 좋은 인출 방법이 또 뭐가 있을 것 같아요? 이거예요. 문제풀이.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 때는 어떻게 하게 돼요? 내가 배운 거 짜내려고 하지 않아요? 인출이에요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래서 문제를 많이 풀어서 시험에 붙는다 라고 말하기보다는 조금 더 정확하게는 아, 인출이 중요하구나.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맞는 거지. 자, 그 다음에 이거예요. 능동적인 리딩이에요. 능동적인 리딩. 제가 아까 얇고 보수적인 한 권의 이론서를 여러 번 보자고 했었죠. 이론서를 보실 때 어떻게 읽으라고? 능동적으로 읽으라고요. 능동적으로. 그냥 피상적으로 넘기는 게 아니라. 그게 아니라 교재 내에 있는 다양한 개념들 그리고 다양한 그림들 이런 것들을 이게 무슨 의미였지? 라고 한번 떠올리는 과정을 거치면 인출하고 계신 거예요.